어떤 날은 정말 버거워서 한 걸음조차 내딛기 힘들 때가 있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듯한 기분이 들 때, 그럴 때는 잠시 멈추고 이 말을 들어보세요. 알베르 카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겨울이 제 아무리 길어도 봄은 반드시 온다. 지금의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아요. 힘들고 추운 시간도 결국 지나가고 따뜻한 날이 찾아옵니다. 그러니 지금 느끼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잠시 그대로 두어도 괜찮아요. 헬렌 켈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어요. 누군가는 이미 당신의 용기와 노력을 보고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탓하지 말고 잠시 숨을 고르세요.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당신이 정말 대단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도 잘 버텨낸 자신에게 고맙다고 말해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어요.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려요.